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요즘 날씨가 비가 너무 자주 오죠. 지금도 지금 비가 오죠. 떠덕떠덕 소리 나죠. 이렇게 날씨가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 갑자기 팔월달 들어서 병이 와요. 병이. 탄저병, 녹염병, 잎마름병, 무름병 뭐 이런 식의 병들이 자꾸 나타나는데 이게 주 원인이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탄저병도 그렇고 녹음병, 잎마름병 이런 것들도 다 곰팡이병에 의해서 오는 거거든요. 곰팡이는 이렇게 습도가 높을 때 제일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어, 평소에 약을 꾸준히 해주셨던 분들도 이렇게 지금 뭐 늦장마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비가 자주 올 때는 중간중간에 약을 한 번씩 해주세요. 그래야만이 어, 식물들이 적응력이 생겨가지고 균들이 들어와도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겨우 여름에 잘 넘겨갖고 자리 잘 잡았는데 어, 뒤늦게 이 탄저병, 녹염병, 그 다음에 잎마름병 이런 게 오면 처음에는 그렇게 심각하지가 않는데 이게 어느 정도 진행이 돼버리면 그때는 약발도 안 받고 또 살아나더라도 정상적인 성장을 못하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의 어, 육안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싶을 때는 미리 약을 해주세요. 여기도 보시면 제가 독일항우요 저면관수 해가지고 키우는 건데 어, 영상에서 몇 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아주 싱싱하고 새촉도 잘 올라와요. 아주 건강한데 여기 보시면 딱 두 개가 지금 탄저병이 왔습니다. 까맣죠? 보시면 요 지금 스티로폴 안에 있는 거는 제가 저번 주에 분갈이를 했어요. 이 촉들이 많이 나왔어, 새촉들이 많이 나와서 키우려고 딱 분갈이를 했는데 요 두 개가 지금 탄저병이 왔는데 보시면 뒤쪽에 선반에 다 말라 있는데 딱 여기만 물이 떨어지죠. 이 위에서 물이 떨어지겠죠. 떨어져 가지고 지금 딱 화분 요 위에요. 바로 화분 위에. 여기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지금 바로 병이 오는 거야. 그래서 여름에 물을 위에서 주지 말라는 게 있는 거죠. 위에서 물을 주면 저면을 하면 밑에는 축축하지만 위에는 그래도 약간 뽀송뽀송해요. 뿌리가 물을 많이 안 머금고 있어요. 그런데 위에서 물이 들어가면 위에는 물이 줄줄 흐르고 밑에는 약간 축축한 정도, 그런 식이 되죠. 그래서 여름에 위에서 물이 주면 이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비 올 때, 습할 때 그나마 습한데 물까지 들어가 버리면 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일단은 보이면 그대로 잘라 가지고 병원 부분은 잘라내고 약을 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죠. 약은 뭐 지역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지금은 곰팡병 약을 주로 해주세요. 무름병이나 곰팡병, 탄저병, 노균병, 잎마름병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다 곰팡이균에 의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곰팡병 약을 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잎마름병은 어떤 거냐? 지금 보면 어, 요 신니기아 같이 잎이 넓은 아이들, 그 다음에 제라 같은 아이들, 뭐 스카프, 이파리가 넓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보면 지금 보면 요 끝에 살짝살짝 잎이 말라 들어가죠. 요렇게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말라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렇지는 않은데 이제 서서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잎이 말라 들어가는 게 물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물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을 주시는 분. 그런데 여기 지금 보시면 신니기아 다 저면을 해놨어요. 저면을. 저면을 해놨는데 물이 없을 리가 없죠. 물이 많죠. 물이 많은데 위에 공기가 뽀송뽀송 해줘야, 건조해줘야 얘들이 잘 자라는데 물도 먹으면서 위에까지 습도가 높으니까 곰팡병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럴 때 이게 잎마름병이 아니고 곰팡병, 적색 곰팡이라고 보시면 돼요. 곰팡이. 요럴 때 약을 해줘야 돼요. 약을 안 해주면 서서히 말라서 줄기까지 타고 들어갑니다. 제가 전에도 몇 번 이야기 해드렸는데 곰팡병은 뿌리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잎에서 시작을 해요. 다른 균은 뿌리에서 시작을 해서 씨임을 타고 잎으로 전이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잎의 증상이 나타났을 때 약을 하면 늦다고 제가 말씀을 몇 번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기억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는데, 그런데 곰팡병, 즉 탄저병, 노균병, 잎마름병 이런 것들은 뿌리 쪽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잎에서 먼저 나타나요. 가장 먼저 잎에서 시작을 해서 줄기를 타고 뿌리로 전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잎에 한 개, 두 개 증상이 나타날 때 약을 하면 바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고추 같은 거 농사 지을 때 비 오고 나면 탄저병 약을 치죠. 병이 오든 안 오든. 왜냐하면 약을 치주면 그 약성분 때문에 균들을 잡아주는 거죠. 쉽게 말하면 곰팡이가 활동을 못하게 억제를 시켜버리는 거죠. 약으로. 이것도 똑같은 거죠. 식물들도 똑같은 원리거든요. 그래서 곰팡이 약에 효과가 좋은 그런 종들의 약을 쓰시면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에이풀 같은 요런 걸 많이 쓰는데, 요 에이풀이 식물의 습을 말려주는 거죠. 빨리 건조해지게 하는 그런 성분이 있어요. 주로 보면 탄저병, 노균, 녹병, 노균병 뭐 요런 종류의 약을 쓰는 건데, 여기도 보시면 탄저병, 흰가루병, 뭐 썩은병, 무늬병, 녹병 다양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요런 종류의 약을 어 지금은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한 번씩 해주세요. 보통 때는 이 주에서 아니면 월 한 번 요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비상사태로 보시면 돼요. 비상사태. 너무 비가 자주 오고 습하기 때문에 요럴 때는 조금 무리해서라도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십 일에 한 번 정도는 약을 해주는 게, 어, 이 식물들의 내성을 키워서 어떤 곰팡이 균이든 어떤 균이 들어와도 싸울 수, 이길 수 있도록 적응력을 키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아니면 하루아침에 훅 갑니다. 그래서 지금 날씨가 너무 이렇게 습하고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 어저께도 잎이 말라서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잎이 말라서 떨어지는 거는 여러 가지 행태가 있는데, 염자에도 보면 얼마 전에 잎이 막 떨어진다고 하는데, 염자 같은 경우에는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지만 자세히 보시면 잎이 살이 트는 것처럼 이렇게 갈라져요. 그게 적색 곰팡이인데, 자, 여기도 보시면 어, 상처, 자국은 남아 있는데 약간 요런 식의, 약간 요런 내, 요런 잎들 약간 거뭇거뭇하죠. 거뭇거뭇해. 요게 곰팡이거든요. 곰팡이. 곰팡이가 오면 요렇게 이제 말라 들어가요. 지금 약을 했기 때문에 요렇게 말라버리죠. 요 안에도 그렇고. 염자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보기가 쉬워요. 바로 확인이 되니까. 그런데 다른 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요렇게 말라 들어가죠. 지금 곰팡이병이 와서 약을 해 놓으니까 지금 이제 잡히면서 병 왔던 부분이 말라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약을 미리 미리 하던 분들도 저희도 주기적으로 거의 뭐 매주 한 번씩은 약을 해요. 그런데 이제 약을 뭐 한 번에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뭐 이번 주는 균제를 치면 다음 주는 충제를 치고, 그 다음에는 뭐 영양제나 비료 같은 거를 치고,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지금 약을 계속 하고 있어요. 특히 올해는 다른 해에 비해서 날씨가 이러니까 약을 더 자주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약을 해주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지금 만약에 약을 구할 수가 없다면 제가 임시방편으로 그 가산화수소, 가산화수소를 어, 용량을 잘 맞춰갖고 이걸 영양 못 맞추면 또 그것 때문에 가산화수소 때문에 잎이 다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용량을 조금 약하게 삼십오 퍼센트짜리는 이 리터에 어, 그 가산화수소 뚜껑으로 한 두 개 정도, 그 다음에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짜리는 원액을 그대로 써도 돼요. 희석이 다 돼서 나온 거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조절을 해서 어, 가산화수소라도 지금 해주면, 가산화수소는 곰팡이에 아주 효과가 좋아요. 다른 이는 뭐 균들을 보다는 곰팡이 균에는 가산화수소가 상당히 효과를 보니까 약 구하기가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은 가산화수소라도 구입을 해서 어, 물에 희석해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어, 빨리 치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약이겠지만 약을 구하기가 힘들고 또 요즘에 소량으로 안 나와요. 집에 식물량이 별로 없는데 대용량을 사다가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시는 분들은 가산화수소를 구입을 해서 약을 해주면 훨씬 더 효과적이고, 그리고 특히 약할 때 아까도 말했지만 탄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고추에 탄저병 약을 칠 때 비 오고 나면 바로 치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비 온 다음 날 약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곰팡이 균들이 번식을 하려고 하다가 약이 들어오면 그대로 사그러들어 버리죠. 즉 미리 약을 치면 비 오기 전에 약을 해놓고 비가 와버리면 뭐 밖에 있으면 씻겨 나갈 염려도 있고, 또 조건이 지금 건조해진 상태에서 약을 해야 효과가 있는데, 아, 습한 상태에서, 지금 건조한 상태에서 약을 치고 습해진 상태에서 약을 안 치버리면 곰팡이 균들이 더 활동하기가 쉬워지죠. 그래서 곰팡이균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비 온 다음 날 해주는 게 좋아요. 비를 맞았을 때나 비 온 다음 날 습도가 가장 많을 때 약을 해주는 게 가장 어, 크게 효과가 나타나죠. 평소에 한 달에 한 번씩 약을 해주시는 분들도 꾸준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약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같은 날씨에 어, 곰팡병이 아주 지금 다양하게 나타나요. 다양하게. 그래서 미리미리 약을 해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병이 와서 급하게 하시는 분들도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약을 해가지고 어, 식물들이 적응력을 키워서 어, 성장을 하는데 어, 이상이 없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늦장마, 늦장마 때문에 어, 곰팡이 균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어, 활동을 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